안녕하세요, 영숙아줌마예요. 오늘은 조청을 넣고 달콤한 사과잼을 만들어 볼게요. 사과를 씻을게요. 사과가 좀 오래되면 이렇게 푸석하게 변하거든요. 이런 거는 사과잼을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이 사과는 오래돼서 멍이 들어가지고 제가 발라냈어요. 조금 더 발라내야겠어요. 이제 이걸 믹서에 갈을 거니까 조금 잘게 잘라야겠어요. 이건 칼이 이 용도가 아니네요. 이걸로 다시 바꿨어요. 사과가 지금 둘, 넷, 다섯 개, 조그만 것까지 6개네요. 믹서에 사과를 갈겠어요. 사과만 넣으면 이게 좀 잘 안 갈려요. 근데 어차피 물을 여기에다가 사과가 5개면 물은 1리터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여기다 부어줄게요. 이제 1시간 정도 졸일게요. 불세기는 지금은 세게 해놨어요. 그러면 이게 끓기 시작하면 넘쳐요. 그러니까 그거를 잘 지켜봤다가 작은 불로 옮겨야 돼요.
근데 그거 1시간씩이나 끓여야 돼요?
이거 사과는요, 끓일수록 단맛이 나요. 이제 1시간을 끓였는데 이렇게 절반으로 줄었어요. 물이 자작자작해졌잖아요. 근데 이걸 맛을 보니까 굉장히 달고 맛있어요. 그러면 불을 약간 줄이고 이제 여기다가 조청을 붓겠어요. 조청을 붓는데 이 사과 양의 절반만큼을 조청을 부을게요. 이렇게 하면 반이 된 것 같아요. 7분 정도만 다시 졸일게요. 그러면 다 되는 거예요. 이제 이게 거의 다 됐거든요. 그랬으면 담기 전에 이걸 불을 줄여놓고 병을 전자레인지에다가 2분 정도만 뜨겁게 할게요. 그래야 이게 또 진공이 돼요.
뜨거우니까 장갑을 꼭 끼고 하세요. 지금 제일 약한 불에다 켜놓고 하는 거예요. 이건 다 찼으니까 이제 뚜껑을 닫겠어요. 뜨거울 때 담아두세요. 잠가 주셔야 돼요. 얼른 잠가 주세요. 이렇게 사과잼을 만들었으면 이거는 완전 진공이 됐잖아요. 실온에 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나 시원하게 드실 거면 냉장고에 넣고 드세요.